전세계 유튜브 시청자 반갑습니다. 월크션 엠지입니다. 자, 오늘 또 헌팅 라이프 우라라를 들어왔고요. 오늘 또 들어온 이유는 저번 장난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었는데 한 두 번 정도, 오늘 또 세 번째 장난감 가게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할 게 있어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현재 지금 월드 맵을 보시면 따란, 화르르 대륙에서 드디어 덜덜덜 대륙으로 넘어왔습니다. 현재 훌라현만 101단계에 있고, 현재 여기서 좀 멈췄어요. 그래서 현재 97.61% 유저를 추월했고, 메인 서버 진행도는 98.64. 근데 메인 서버하고 이거하고는 뭐지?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현재 요딴 생태입니다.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뭐였냐면, 저번 영상 때 이 영웅산의 소환에서 이 영웅시대 보상에서 이제 명성을 얻으면 그 명성으로 영웅산 보상에서 지금 요걸 지금 교환한다고 했었는데 이 교환이 좀 아니에요. 바로 명성으로 이 전설 장난감을 교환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사면은 명성 1단계 이 보상을 사면은 지금 현재 있는 이 활발한 흑대블린 지금 요 장난감 세트가 상점에 출현 가능합니다 라고 지금 그렇게 뜨면서, 뭐야 이거 사는 게 아니었네, 이게 교환이 아니었네 하고선 또 약간 좀 당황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명성을 모아서 좀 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장난감 상자에 지금 토이랜드에 가보시면은 저번에 이어서 이게 초기화가 안 됐었는데 이제 하루에 한 번 무료로 이렇게 다시 초기화할 수가 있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무지개석 12개 사용해서 또 초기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현재 진격의 티라노 이 친구가 지금 요 가운데 하나를 빼놓고 현재 5세트를 채용 중인데, 지금 안전모, 허리띠, 그리고 팔찌, 꼬리 장식, 마지막 3단계 뭐지? 세 번째 거 요거를 한번 사보려고 하는데 방금 전에 한번 돌려봤는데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요 아이템을 사용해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보시면은 지금 티라노 이거 제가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희귀란 말이야. 이 희귀인데 나는 이 희귀면은 당연히 다 희귀 아이템이 장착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또 아니에요. 보시면 이렇게 또 영웅 등급이 있어요. 등급이 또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은 결국 전설도 그러면 있다는 얘기인데, 티라노도 그러면 전설로 하는 게 가장 제일 베스트겠죠. 전설 요 지금 보니까 전설 일단 요 장난감, 메인 장난감이 제가 알기로 한 무지개석 1000개를 써야지만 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나머지 이제 부품들은 개당 한 600개? 한 600개일 거예요, 아마 전설이. 그래서 총 6세트를 맞추는데 무지개석이 4000 정도가 듭니다. 굉장히 많이 들죠. 그래서 사실상 좀 이렇게 과금을 하지 않는 그런 한에서는 그냥 좀 장기적으로 보고, 만약에 내가 전설을 좀 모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장기적으로 생각하시고 이렇게 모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하루에 이제 아레나 뛰면은 250개인가 정도 주니까 좀만 하시면은 할 수 있어요, 충분히. 250개인데 충분히 하지. 한 달이면은 한 달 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제가 내가 허리띠가 있었나? 이게 뭘 해야 되는 거지? 아니, 허리띠가 있네. 뭐야? 그러면 이 세 번째 게 뭐지? 허리띠가 있는데, 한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야, 하나 안 나오니? 아, 요거구나. 클로버. 아, 이거네요. 클로버. 근데 이게 클로버가 이게 그냥 영웅 해도 되는 건가? 그건 모르겠네. 클로버를 일단 한번 사보겠습니다. 이렇게 사면은 설정하기, 장비. 아, 되네요. 등급은 달라도 이렇게 세트 효과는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한 세트 저 희귀라고 해가지고 다 희귀로 맞추는 건 아니고 중간중간에 그냥 떠가지고 일단 사봤는데 사지네요. 그래서 장착이 되고요. 그래서 현재 6세트, 그래서 플러스 2레벨 스킬을 얻었습니다. 보시면, 스킬 가보자. 지렸고, 탈수 14, 개울고 12, 11, 11. 잠깐만.
아, 이게, 아, 그렇구나. 보시면 지금 현재 탈수 요 친구 스킬 옆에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만 플러스 2 스킬이 올라가네요. 그래서 요것만 14가 됐네. 아, 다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아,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구나. 아, 그래. 그러면은 만약에 6세트 하시면은 제일 좀 괜찮은 스킬에다가 그걸 1번에 놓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스킬도 중간중간에 계속 이렇게 이동하면서 보스전 할 때 바꿔주는데 그때마다 좀 약간 달라지겠네요, 레벨이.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6세트 한번 착용해 봤습니다. 야, 잠깐만, 여기 추가 내가 안 했었나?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거는 방금 그 토이랜드 그 이제 추월에서 명성을 얻어서 교환하는 게 아니고 명성으로 전설 장난감이 장난감 가게에서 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이제 두고 있어요. 그래서 사시면 출현 가능 여부에 대해서 그거를 사는 겁니다. 교환이 아니고 직접 교환인 줄 알았는데 직접 교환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조금 좀 그러네. 근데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이거는 어쨌든 무지개석으로 좀 하는 거고, 이렇게 무지개석으로 살 수 있는 거니까 명성으로 사기엔 너무 오래 걸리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한번 좀 더 얘기해 드리고 싶어서 들어왔습니다. 현재 레벨 57이고요. 지금 덜덜덜 대륙에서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랩터라는 이제 부족을 현재 운영 중이고요. 혹시라도 같이 하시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가입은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댓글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바일 게임 채널의 엠쥐였습니다. 감사합니다.